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살아남아야만 할까요? 어설프지만. 아, 열려주세요. 어떻게든 만들었는데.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 혼내주세요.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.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기도하게 돼요. 여기서 조금 쉬다 갈까요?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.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. 이게 뭘까요? 아, 열려주세요. 죽음은 자유에 가까운 것 같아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열려주세요. 미안해. 죽음은 자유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두근두근. 어라. 마음에 들어요.
아, 열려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두근두근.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. 이쪽이에요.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 많이 아팠지? 아, 바닥이 미끄러워요. 아, 열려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근. 제 고통을 온전히 돌려드릴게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근두근. 이걸로 고통을 조금 피할 수 있을까요? 두근두근. 아, 이제 좀 쓸 수 있을 것 같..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스케치북을 파는 상점은 없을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열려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열려주세요. 많이 아플 것 같아요. 혼내주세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미안해.
두근두근. 윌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 혼내주세요. 걸음이 느리니 지금부터 부지런히 걸어야겠네요. 모래가 반짝이고 따뜻해요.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치 선물 상자 같아요. 두근두근. 아, 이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고통을 줄 차례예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좋겠어요. 제 고통을 완전히 돌려드릴게요. 많이 아팠지? 아, 열려주세요. 그 누구도 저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예요. 조금씩 담아둬야겠어요. 잠깐 실례할게요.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상자에 윌슨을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 두근두근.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
윌슨, 이쪽이에요.
필승! 내 자신 있다고!
혼내주세요. 이쪽이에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땅이다!
윌슨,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쉬어야겠어요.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. 혼내주세요. 아, 열려주세요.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. 화살을 맞으면 아프겠죠? 혼내주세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두근두근. 윌슨, 그 누구도 저를 고통스럽게 만들 수 없을 거예요. 활을 쏘는 건 TV에서나 봤는데 이제 고통은 없을 거야. 이쪽이에요. 많이 아팠지? 윌슨, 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 혼내주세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 혼내주세요. 혼내주세요.
화살을 맞으면 아프겠죠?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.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 많이 아팠지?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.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열려주세요. 저는 아마 당기는 것도 힘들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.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 윌슨을 보러 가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멀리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좋아요. 이 집에 살았던 가족은 어디로 갔을까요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꽤 세네요. 바닷바람이 꽤 세네요. 아, 열려주세요. 바닷바람이 꽤 세네요. 입원하기 전에는 집에서만 살았어요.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게 진정한 자유예요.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. 혼내주세요.
열려주세요. 저도 이런 평범한 집에 태어나고 싶었어요. 이쪽이에요. 윌슨, 혼내주세요. 까꿍. 지켜주세요. 혼내주세요. 이쪽이에요. 윌슨, 윌슨. 제 고통을 온전히 돌려드릴게요. 저도 이런 평범한 집에 태어나고 싶었어요. 혼내주세요. 두근두근. 많이 아플 것 같아요. 혼내주세요. 혼내주세요. 혼내주세요.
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미안. 미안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이런 평범한 집에 태어나고 싶었어요. 제 고통을 온전히 돌려드릴게요. 쉬어야겠어요. 이 집에 살았던 가족은 어디로 갔을까요? 윌슨, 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
시작할까?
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 혼내주세요. 윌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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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윌슨. 저도 이런 평범한 집에 태어나고 싶었어요. 윌슨, 혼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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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윌슨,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주세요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이렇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었어요.
승리했습니다.
살아남는 게 강한 것이라는 말이 생각나네요.